고난 너머에 더 큰 고난이 기다린다 할지라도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합시다.
여러분의 영혼의 시력이 회복되기를 마음이 없는 예배, 시청자가 아니라 우리는 예배자가 되어야 됩니다. 샬롬, 은혜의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고린도전서 오 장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음행이 있다는 소문이 들립니다. 자기 아버지의 아내를 데리고 사는 일까지 있다고 하니 그러한 음행은 이방 사람들 가운데서도 볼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여러분은 교만해져 있습니다. 오히려 여러분은 그러한 현상을 통탄하고 그러한 일을 저지른 자를 여러분 가운데서 제거했어야 하지 않았겠습니까? 나로 말하면 비록 몸으로는 떠나 있으나 영으로는 함께 있습니다. 마치 여러분과 함께 있듯이 그러한 일을 저지른 자를 이미 심판하였습니다. 우리 주 예수의 이름으로 여러분이 모여 있을 때에 나의 영이 우리 주 예수의 권능과 더불어 여러분과 함께 있으니 여러분은 그러한 자를 당장 사탄에게 넘겨주어서 그 육체는 망하게 하고 그의 영은 주님의 날에 구원을 얻게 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자랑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적은 누룩이 온 반죽을 부풀게 한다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여러분은 새 반죽이 되기 위해서 묵은 누룩을 깨끗이 치우십시오. 사실 여러분은 누룩이 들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우리들의 유월절 양이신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습니다. 그러므로 묵은 누룩, 곧 악의와 악독이라는 누룩을 넣은 빵으로 절기를 지키지 말고 성실과 진실을 누룩으로 삼아 누룩 없이 빚은 빵으로 지킵시다. 내 편지에서 음행하는 사람들과 사귀지 말라고 여러분에게 썼습니다. 그 말은 이 세상에 음행하는 사람들이나 탐욕을 부리는 사람들이나 약탈하는 사람들이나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들과 전혀 사귀지 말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러려면 여러분은 이 세상 밖으로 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내가 여러분에게 사귀지 말라고 쓰는 것은 신도라 하는 어떤 사람이 음행하는 사람이거나 탐욕을 부리는 사람이거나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이거나 사람을 중상하는 사람이거나 술 취하는 사람이거나 약탈하는 사람이면 그런 사람과는 함께 먹지도 말라는 말입니다. 밖에 있는 사람들을 심판하는 것이 나에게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여러분이 심판해야 할 사람들은 안에 있는 사람들이 아니겠습니까? 밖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 악한 사람을 여러분 가운데서 내쫓으십시오. 아멘. 바울이 이 고린도 지역에 처음 갔을 때는 이 도시는 우상숭배로 가득했고 또 음란함이 가득했던 도시였습니다. 가장 높은 곳에는 사랑의 여신인 아프로디테의 신전이 있었고 그곳에서는 수천 명의 창녀들이 음란한 제사의식을 행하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이 도시에서 예수 그리스도만이 주님이시라고 선포했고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이 우상을 버리고 주님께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떠나고 나서 이곳에 바울이 전했던 복음을 왜곡시키는 거짓 교사들이 들어와서 복음을 변질시켰습니다. 그로 인하여 이 교회 안에 이방인들조차도 행하지 않던 음란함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은 아버지의 아내를 데리고 사는 일들도 행해졌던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일어나고 있었던 이러한 모든 죄악들이 드러났을 때에 성도들이 그 죄악을 통탄하고 회개하고 그 죄악이 끊어지게 했어야 하는데 그렇지 않고 오히려 그들의 마음이 교만해졌습니다. 교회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작은 죄악들, 누룩과 같은 그런 죄악을 가만 놔두면 결국은 그 누룩이 부풀어서 온 교회를 병들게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러한 누룩을 제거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교회 성도들은 누룩이 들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누룩은 악의와 악독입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 가지고 있던 세상의 죄악들입니다. 죄의 습성들입니다. 그러한 습성들을 제거하고 신앙생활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유월절 어린 양이 되셔서 희생제물이 되셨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모든 누룩들을 제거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안에서 새 반죽, 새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 안에 있었던 모든 누룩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누룩을 넣지 않은 빵으로 절기를 지켰던 무교절처럼 우리 안에 죄악이 아닌 성실과 진실을 누룩으로 삼아 빵을 만들어야 합니다. 거룩한 삶이 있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음행하는 사람들과는 사귀지 말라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세상 사람들과 어울리지 말라라는 말이 아닙니다. 교회 안에 음행하는 사람이 있고 탐욕을 부리는 사람이 있고 우상숭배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또한 교회 안에 술 취하는 사람이 있었고 남의 것을 빼앗는 약탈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교회 안에 그러한 사람들이 있을 때 그들을 내버려 두고 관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죄악에서 돌아서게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들이 돌이키지 않고 회개하지 않는다면 그들과는 먹지도 말라라고 말을 합니다. 적당히 세상과 타협하고 함께하다가는 나도 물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밖에 있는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입니다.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은 누가 심판합니까? 바로 성도들이 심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말은 그 사람들을 정죄하고 판단하고 손가락질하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들이 죄에서 돌아설 수 있도록 성도들은 서로 권면할 수 있어야 합니다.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해도 듣지 않는다면 그들을 교회 안에서 내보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직도 여러분 안에 세상에 누룩이 남아 있습니까? 악행이 있고 죄의 습성들이 있습니까? 이 모든 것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그래서 새롭게 빚어진 누룩 없는 빵을 만들어야 합니다. 거룩함으로 성실함으로 나가야 합니다. 그럴 때 교회가 건강하고 교회가 바로 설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누룩 없는 빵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성실과 진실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거두시리라.